재료에 사과 들어가 있어?
우유 주세요.
아니.
우유 줄게.
아니요.
어, 보람아, 사과 얘기는 왜 했어, 갑자기?
그냥.
그냥?
입에 거기 물에 있으니까 물이 입에 헹궈주니까.
어, 맞아.
엄마.
어?
나 여기다 조금 매워서.
어, 우유, 그래.
왜 이렇게 엄마가 우유가
어, 사랑해로 얘기를 했어.
나 먼저다.
보람아, 다리 조절을 하지 말고 알았지? 응? 짜증나. 그런 방법으로 부리면 안 좋아요. 사랑이 치즈랑 좀 같이 먹을래? 이 치즈가 팔더라. 어? 너 치즈 좋아하니까. 안 잘라지냐. 자, 치즈. 너는 치즈 좀 먹어라. 어떠니? 반만 줄까? 나랑 갈라 먹을래? 안 먹어? 일단 반 여기 놓자. 해줘.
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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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? 응. 너? 응.
오늘 몇이에요?
오늘은 1월 13일입니다. 응.
아니요, 안 오네요.
저기 여보야 말대로 걸어놨었는데 떨어졌어요. 저기는 저런 종이에 쟤는 안 붙여놔.
엄마 나 튀게 못, 나 11시인가 됐을 땐가 나 튀게 못 보겠어.
어. 자, 여기 있다. 응.
봐봐. 저 나무 때문에.
어? 아, 그래?
나무 목 때문에.
7시. 오, 애들도 잘 먹는다, 야. 매출은. 아, 이 집도 또 엄청 많이 파네.
엄마,
어?
응. 나 지금 입에 있으면 그냥. 잠깐만.
응.
좀.
엄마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좀 이따 얘기하자, 다시.
네.
그냥 보자. 10분 되면
9. 지금 7시야. 9분이야. 봐봐. 봐봐. 안 봐?
끝내. 그럼 이제 보면 돼.
No! 봐봐. 안 돼, 아직. 근데 솔직히 보면 9시 9분이라고 돼 있어.
봐봐. 핸드폰 시계가 7시 9분이라고 돼 있었어요. 내 말 맞죠? 잠깐만, 나 지금 시계 좀 볼게. 아홉, 상영, TV 들어!
어? 10분.
10분!
진짜. 예.
유튜브! <laughs> 아우, 10분이 됐어.
어?
어?
리모컨 전파가 안 들어온다.
잠깐만, 내가 해볼게. 아니. 아니, 엄마, 갑자기 켜?
어?
이럴 때 껐다 키는 거 제일 마트지.
아.
야, 보람아, 보람아,
건전지 아예 없는 거 아니야?
기분 너무 좋건 나쁘건 이 소리는 좀.
엄마, 이게 안 돼.
응?
리모컨 말고
천천히 해봐.
리모컨 써야 돼. 유튜브랑 다 되거든? 이거 써야 돼.
오케이. 어!
누가 좀 요것만 연지. 와, 자고 일어. 요거 못 가. 요거 못 가.
지금 어느 곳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주세요. 딩동 댕동댕.
댕짜, 형아가 말한 대로 댕짜 붙여서 하네. 아, 딩동 딩동 댕 댕.
아이고. 자고 일어나면 타키가 그거 용왕이 아마 집 안에서 다 토에 집 부숴서 그 다음에 그 밑에 용왕이 온 거 아닐까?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맞았다. 맞지? 내 생각은 그래.
뭐라고?
토가 자고 일어났을 때 토가 자고 있는 사이에 타키가 그 밑에 땅을 파고 그 다음에 용왕 세운 거지.
나한테 많은 설명을 할 것. 아빠는. 본인의 행위 예술에 대해서 그냥 하고 싶다고 하고 이런 거 없기. 논리적으로 말로 설명할 것. 언어 운동을 위해. 자, 그거 봐. 또 본이라고 밥 안 먹고 있어서 그래서 엄마가
이렇게.
특히 니들을 재밌게 하잖아, 저 유튜버가.
응.
그러니까 밥을 안 먹게 되잖아. 그래서 테레 보면서 먹지 말자고 하는 거야, 원래. 엄마서 먹자, 살래. 아멘. 자, 엄마가 균형을 갖출 수 있게 해주세요. 아멘. 그럼 밥은 맛있게 먹읍시다. 응. 자, 사랑이. 국물 좀 떠먹어봐, 둘. 응.
음.
그럼 여기면은 뭐 방석 되게 많겠다. 겠네.
방석보단 난 상자를 찾고 싶은 걸.
뭐 욕심쟁이구만.
욕심쟁이.